네, 시청자 여러분, 대한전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칠월 일일 열 시 이십사 분, 예, 뭐 하나가 나왔네요. 관련돼가지고 명분 뭡니까? 에너지 관련돼가지고 얘가 전선이니까 전선을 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에너지 정책이 올라가야지 매출도 증대할 수 있고 사업에 진출한다는 기대감까지 해가지고 올라가 줄 수 있다. 세력주의 조건 이 번을 만들어주고 나중에 고점에서 삼 플러스 일 재료 플러스 수급이 터지면 우리가 전량 매도를 할지 불량, 분할 매도를 할지 결정할 수 있는 타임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뭐 지금 당장 한다는 건 아니지만 구월 달부터 한다고 이제 이슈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칠월 달이니까 구월 달 전까지 이제 사업은 확정이 됐고 민간 기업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수주를 딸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그런 내용들을 좀 확인해 볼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지금 벌써 이천이십오 년에 반기가 지나갔습니다. 남은 반기 동안 저랑 열심히 돈 많이 버시길 바라고요. 대한전선은 지금 보시면 영상이 나간 종목이니까 당연하게도 메인 종목입니다. 문자로 타점을 받으실 분들은 수급이랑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받으시면 됩니다. 그냥 문자 한 통 보내시고 문자로 타점 받으시면 된다. 되게 쉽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전에 여기서 제가 매도를 하나도 안 했다고 말씀드렸죠. 이건 더 가야 된다고 비중 하나도 건드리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사십 퍼센트를 돌파를 했는데 뭐 여기서 돌파가 나오면 좋겠죠 이제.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십, 아, 열 시 이십육 분 지금 현재 시간 대비했을 때는 상법 관련된 내용들이 지금 나오면서 홀딩스 종목들이 판을 치고 있고, 제가 지금 보여드릴 이 뉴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움직임이 없는 상태입니다. 뉴스가 나온 거는 열 시 이 분이거든요. 주요 전력망 건설 구월 달부터 정부 주도로 추진한다 라고 했던 부분이 뭐냐 하면은, 지금 한전이 혼자 하려고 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지금 지연, 요것도 지연이었고, 그래서 전력망 특별법을 제정해가지고 이번에 의결해서 구월 시행 계획이 확정이 됐다 라고 나왔습니다. 어, 종합적으로 이재명 정부의 지금 현재 정책을 보면은 나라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해상풍력을 짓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데이터 센터는 에스케이에서 여기 울산 쪽에 짓는다고 했었고, 여기에 이제 전력망을 통해 가지고 여기다가도 뭔가를 이제 짓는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 확정된 내용들이 없기 때문에 조금 보류하도록 하는데요. 어쨌든 여기에다가 전력망을 깔아야 된다. 그 부분은 지금 확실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선 관련된 종목들이 당연히 움직이게 돼야 되는 건데, 지금 해저 케이블 때문에 지금 시-, 어, 재료가 선반영이 됐다고 봐-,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이렇게 올라왔었기 때문에 지금은 전뉴스를 가지고 구월 달이면 아직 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바로 움직일 수 있을 정도의 메리트는 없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은 항상 섹터가 전, 순환을 하죠.
지금은 상법 관련돼 가지고 홀딩스 종목들이 이제 강세였으니, 강세였고, 지금 이제 위메이드 플레이도 지금 상승 브이아르 갔다 왔고, 다날도 아까 상승 브이아르 갔다 왔는데, 그런 식으로 지금 순환되는 섹터 속에서 전력적인 부분, 에너지 정책에 대한 내용들이 요런 데서도 이제 당연히 입찰, 그러니까 정부가 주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당연하게도 얘네가 혼자 뭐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대한민국 전선, 뭐 대한전선이지만 대한민국 전선, 뭐 청와대 전선 뭐 이런 게 아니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민간 기업들께서 이렇게 모여가지고 너는 이거 하고 너는 이거 하고 이렇게 선정을 하겠죠. 그렇게 됐을 때 국가 주도 사업에 지정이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재료가 노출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송전 관련돼 가지고는 사실 이제 전선이 가장 베이스인데 송전탑이 이렇게 또 생겼었잖아요. 이거 관련돼 가지고 제가 또 여기서 요게 있죠. 세명전기 금구류, 요것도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 가운데 전기에 대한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전기 없이 생존 못해. 솔직히 말해갖고 전기 없이 생존은 못하죠. 일단은 뭐 과학자들끼리 모여가지고 전기가 없어지면은 현대인은 어느 정도까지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했었을 때, 음식을 많이 쟁여놓은 사람들, 그것도 냉장고에 있는 거 말고 했을 때 <laughs> 최대 십 일 정도는 버틸 수 있을 때 그 이상부터는 힘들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 보면은 전기가 없이는 참 힘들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전기 없으면 녹화도 못하고 여러분들하고 주식도 못 보고 하여튼 간에 그렇게 될 텐데, 어쨌든 간에 그런 에너지 관련돼 가지고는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인류가 멸망할 때까지 에너지에 대한 욕망은 꾸준하게 갈 겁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를 발생을 했을 때 로스, 로스가 없이 전달을 하는 전선, 그게 지금 나오는 게 초전도 선재라고 해가지고 영하 이백 도 이상에서 초전도 현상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것, 그걸 그런 식으로 이제 해저 케이블을 만든다 이렇게 내용이 있는데 개비싸요. <laughs> 그리고 대한전선에 그거 초전도 선재 관련돼 가지고 내용이 붙은 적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업 쪽에서 계속 꾸준하게 노력을 할 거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재료를 계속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국가 주도 사업을 하게 되는 거에 대해서 이미 시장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있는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확정이 되지 않을까, 엘에스에디랑 대한전선 뭐 이 정도는 좀 거의 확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저희가 가져가는 명분의 기폭제 빵 하고 터트릴 수 있는 전고점 돌파, 이만 원 돌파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세력주기 때문에 세력주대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세력주에 대한 조건을 여러분들과 저도 이제 알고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제가 선을 요거랑 요거 만 오천 라인, 이만 원 라인 여기를 그어놓고 그 중간에 여기를 안 그어놓고 있었는데 두 개를 지금 그어놨어요. 왜냐하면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요것도 그렇고 에너지 정책 정부 주도가 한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이제 한 달 됐죠. 한 달에, 한 달 만에 무슨 성과입니까? 성과를 낼 수가 있는 현실적인 그런 기간이 아니죠. 그래서 일단 주도를 한다고 법적으로 뭐 만들어가지고 그걸 발의를 한 다음에 국무회의를 통해 가지고 뭔가 확정을 지어서 공표를 한다. 이제 그런 내용이 하나가 나왔으니까 이제 요거에 대해서 진행 상황을 저희가 체크를 해볼 겁니다. 아니, 제가 하겠죠. 그래서 이 선은 갑자기 왜 그어줬냐? 안 그어주더니 만 팔천삼백육십 원, 만 칠천오백삼십 원입니다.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고 여기 있는 물량을 뺏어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아, 조금 더 나아가서 요것도 뺏어와야 되고요. 요것도 뺏어와야 됩니다. 물론 이제 이게 몇 년 동안 지난 거고, 사실 글쎄요, 뭐 예를 들어 개인한테 이때 물렸던 사람이 지금까지 버텼을까라고 물어보면은 거지간에서 백 명 중에 한 다섯 명 정도밖에 안 남, 남지 않았을까요? <laughs> 그 거의 다 매도를 하셨을 텐데, 왜냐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액면 부-, 병합까지 해가지고 떨어진 거기 때문에 아마 수-, 손실률이 진짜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그러면 버틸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없었을 텐데, 그리고 아니면 여기서 거의 다 털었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 지금 여기서 하는 게 또 이제 나머지까지 싹 다 털어먹고 받아가지고 올리겠다라는 심보인 것 같은데요. 어쨌든 저희 입장에서는 여기서 매수를 진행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나이스 하죠. 이득이죠, 이득. 그래서 일단은 뭐 대한전선에 지금 붙어있는 내용들을 보면 데이터 센터와 원전건설 수요 증가로 인해 수혜주, 이건 광고고, 제일일렉트로닉도 광, 아, 지금 강세이면서 글로벌 전력 수요 증가 기대에 대해서 전력기기 주가 강세다. 전선은 당연히 전력을 주고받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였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명분의 지속성이 되려면 그 명분 자체가 살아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살아있잖아요. 그죠? 자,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는 솔직히 말씀드려갖고 이제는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기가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물 타야 되는 분들도 물 타지 마시고 그냥 홀딩 하시고요. 매도 타점에 집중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지금부터 추세를 이어가가지고 만약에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진짜로 분할 매도를 시작해야 되는 그 타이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더 이상 뭐 더 올라갈 거니까 지금 여기서 비중을 더 해가지고 나는 더 한 방을 노리겠다, 뭐 이렇게 리스크를 늘리는 그런 거 하지 마시죠. 설마 하실 건 아니죠. 예. 제가 타점을 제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매도를 할지 그거는 재료에 따라 달라, 달라집니다. 제가 선을 그어놨던 거는 그냥 상징적인 그런 가격이고 절대적인 가격이 아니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지금 추세 좋으니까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매도 타점 기다리시면서 문자 메시지 올 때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매도 타점, 저는 여기서 매도를 할 겁니다 라고 보내드렸는데, 음, 수급대장 여기서 매, 매도를 한다군. 하지만 난 더 볼 거지. 이렇게 하면은 제가 보내드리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laughs> 그리고 지금 수급을 보내주신 분들 중에 구독을 보내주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다 옮겨드렸거든요. 단타 관련돼 가지고 아까 어제도 원익 오늘도 원익 올려드렸고, 지금은 조금 장이 눌리는 추세이긴 한데 눌린다는 게 조용해진다. 핫타임이 지났으니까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대한전선은 아주 잘 가고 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수익금을 챙겨가는 큰 종목이니까 앞으로도 저랑 같이 영상 확인하시면서 명분의 지속성 체크하시고, 얘가 추세 상단에서 폭발적으로 피날레를 날릴 때 같이 축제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타점 관련돼 가지고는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구독이라고 그냥 보내세요. 예, 수급 보내셔도 되고, 구독이라 보내신 분들이 훨씬 많으니까 그냥 구독 보내세요. <laughs> 예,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